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재명 테마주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파면이 됐습니다. 탄핵이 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함과 동시에 이제 당분간은 이 이재명 테마주, 다음 대선 후보로 떠오르는 이재명 테마주로 돈이 쏠릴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이제 시장이 좀 정상화가 되면서 정치 테마주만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다음 주까지는 우리가 이 정치 테마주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테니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표를 먼저 봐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가 어떻게 움직였나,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박근혜 이제 최순실 비선실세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빠졌어요. 이번 계엄 사태랑 흐름이 똑같죠. 그리고 나서 탄핵이 결정될 때까지는 약간 보합권이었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파면이 결정이 되고 국무회의에서 다음 대통령 선거가 결정이 되면서 그때부터 외국인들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코스피가 우상향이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전반적인 종목으로 수급이 들어와주고 외국인 투자자가 들어오고 투심이 살아나고 그러면서 증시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자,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파면이 되자마자는 살짝 안 움직여요. 왜? 이 기간 동안은 대선주, 정치 테마주가 움직였기 때문에 주도주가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정치 테마주가 한동안은 움직인 다음에 주도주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코스피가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있는 겁니다. 일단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이 결정이 됐고 이제 유월 삼일에 대선을 치를 가능성이 높다고 날짜까지 나왔어요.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가 보시면 다음 주에 이제 어 대선일을 공고한다고 합니다. 오월 마지막 주 아니면 유월 삼일, 유월 삼일까지는 대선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유월 삼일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한 주 정도는 정치 테마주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주도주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갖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누가 가장 많은 표를 받고 있나? 바로 이재명 대표가 되겠습니다. 좋든 싫든 간에 지금 이재명 대표가 확실히 다음 대선 주자로 유력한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지금 반응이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재명 대표가 지난 이십 대 대선 때 내세웠던 공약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약을 내세웠는데 이렇게만 보면은 답이 안 나와요. 왜? 관련된 주식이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정리해놨거든요. 지금 보시면 몇 개 빠진 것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가 어, 핵심주가 될 수 있어요. 그나마 여기 좀 추가를 해보면은 어, 이제 지역화폐 유라클 이런 거 좀 추가를 해볼 만하고, 지금 인맥주는 우리가 이제는 쳐다볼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정책주, 정책주를 봐야 됩니다. 항상 정치 테마가 그랬어요. 처음에는 인맥주가 오르다가 본격적으로 대선 레이스가 시작되면은 정책주로 흐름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리엔트 전공, 오리엔트 바이오 뭐 이런 거 쳐다보시면 안 돼요. 정책주로 눈을 돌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떤 종목이 있는지는 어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되고, 문제는 타점입니다. 물론 어떤 종목이 있는지는 이제 알겠어요. 그리고 대선 방향의 흐름도 알겠고, 지금 우리가 정치 테마주에 주목해야 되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바로 적절한 타점을 잡는 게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드렸죠. 뭐 정치 테마주 미리 잡아드리지 않습니까? 사월 일일에 유라클 잡아드렸어요. 유라클 보세요. 유라클 주가 보시면은 지금 이 연상 나왔습니다. 사월 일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때만 잡으셨어도 지금 만 사천 원이었던 주가가 단기간에 이만 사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티드랩 이런 것도 지금 보시면은 칠천백 원에 잡아드렸던 게 어제 상한가에 가면서 팔천 원을 넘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잡아놓으면은 단기간에 그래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정치 테마주에 너무 많은 예수금을 쏟아붓는 거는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투자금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 적절한 금액으로만 단기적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타점이라던가 흐름은 제가 우리 정보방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고, 벌써 만 사천구백 명 굉장히 많이 들어와 계세요. 최근에 많이 들어오셨는데 왜? 이런 거 잡아주니까 수익이 나니까 들어오시는 거 아닙니까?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정보방에서 실시간 흐름이나 타점 잡아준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남은 한 주 그리고 조기 대선 실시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